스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스님, 오늘의 법문의 주제는 무엇인지요?
오늘은 부처님이 말하는 세 가지 성공 방법과 세 가지 어려움 등 주제를 가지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좋은 설법 부탁드립니다.
세 가지 성공하는 방법. 첫째, 상대방에게 집중해라. 모든 일에 관심을 가지라는 겁니다. 둘째, 논리보다는 감성을 지녀라. 이성보다는 감성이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셋째, 다른 사람에게 먼저 도움을 주라. 적극적인 도움, 진실성을 말합니다. 인과응보겠죠. 불교에서 말하는 세 가지 어려움이 있습니다. 첫째는 사람으로 태어나기가 어렵다고 그랬습니다. 우리는 흔히 죽으면 다시 사람으로 태어날 것 같이 생각되지만 육도윤회라는 게 있습니다. 사막도에 안 태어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불법을 만나기가 어렵다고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지구상에는 많은 종교가 있지만은 불교라는 종교는 세상에 혼탁한 종교를 정리정돈하기 위해서 탄생된 종교입니다. 그래서 불교 종교를 선택하는 것이 어렵다고 했습니다. 셋째는 바른 스승을 만나기가 어렵다고 했습니다. 혹 불자라고 해도 바르게 공부시켜주고 그 바른 스승, 수행자를 만나야 공부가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 가짜 도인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흔히 논문을 쓰는데 논문의 취지라는 것은 나는 이런 생각인데 당신은 어떤가에 대한 설득력입니다. 어떤 자에게 복이 돌아오는가? 우리는 복받기를 참 많이 좋아하죠. 하심자, 낮추는 자에게 복이 돌아온다고 그랬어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범좀 하심자, 만복지귀. 무릇 마음을 낮추는 자에게는 만가지 복이 저절로 들어온다고 했어요. 말 한마디에 천냥빚 같고요. 웃는 얼굴에 침을 못 뱉고요. 미안하다고 하는 사람에게 누가 시비를 걸겠습니까? 사람은 경험해보지 않으면 모릅니다.
알아차림의 삼시일여가 있습니다. 깨달음의 삼매라고 합니다. 첫째, 동정일여, 움직이거나 고요함이 같을 때 말하는 것이고요. 둘째, 몽중일여, 꿈속에서도 생각이 같은 겁니다. 셋째는 숙면일여, 잠잘 때도 다른 생각 않고 같은 생각입니다. 우리는 어느 때 어느 곳에서든지 흔들리지 않는 번뇌가 없다면은 깨우침에 들 수 있다고 했습니다. 붓다는 번뇌를 없애기 위해서 금강경에서 뗏목에 비유를 하십니다. 지아설법 여벌유자, 나의 설법은 뗏목의 비유와 같음을 알라. 강을 건너는데 뗏목이 필요하여 뗏목을 타고 건넜습니다. 뗏목이 고맙다고 그걸 메고 가는 우를 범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이미 하고 난 일에 집착을 벗어나라. 지나간 일, 방편과 수단에 끝나면 미련을 지니지 말라겠습니다. 앞을 내다 못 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붓다를 믿는 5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째, 붓다, 깨우친 분, 부처님, 역사적으로 인간적으로 태어나서 수행을 하여 깨우친 분을 말합니다. 그분을 교주, 여래, 몽매한 중생을 구하고 계모하고 우리를 윤회로부터 벗어나게 해줍니다. 신행은 이런 분에 대한 굳건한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 가르침을 받듬, 배우고 실천함. 두 번째예요. 초기 아함경에서 대승의 가르침, 밀교 포함해서 율장, 경장, 논장, 이것을 3장이라고 하는데요. 수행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셋째, 계율을 받듬, 계율을 지킴, 출가자, 재가자는 5개, 8개, 10개, 250개, 348개가 있습니다. 넷째, 경전을 배워야 합니다. 붓다의 말씀을 믿고 따르고 소승, 대승, 밀교, 경전은 현교와 밀교가 있습니다. 모든 경전을 총망라해서 배워야 불교를 완성합니다. 다섯째, 선지식을 믿고 따릅니다. 또 다른 붓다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법사, 선사, 율사, 논사가 있죠. 종파와 관계없이 다 우리는 배워야 합니다.
탐욕이 일어나는 까닭은 집착하는 까닭에 탐욕이 생기고 탐심이 생기는 까닭에 얽매이며 되며 얽매이기 때문에 그 까닭에 생로병사와 근심, 슬픔, 괴로움과 같은 갖가지 번뇌가 뒤따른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집착은 쓸데없는 욕심을 말하는 겁니다. 좋은 욕심은 욕심이 아니라 희망이 됩니다. 열반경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생로병사가 큰 바다라면 지혜는 달리는 배이다. 무명이 큰 어둠이라면 지혜는 밝은 등불이다. 번뇌가 가시나무라면 지혜는 날카로운 도끼다. 어리석음과 탐욕이 흐르는 물이라면은 지혜는 다리이다. 그러므로 부지런히 지혜를 터득해야 한다. 불본 행경에서 말씀하십니다. 사랑스럽다고 생각하는 것이나 밉다고 생각하는 것, 이것은 모두 자기가 멋대로 생각하는 것이다. 멋대로 생각하는 것을 우리는 망상이라고 했습니다. 철야, 반자, 법에서 나오는 말이에요. 진리의 길을 가려는 사람은 다음 5가지의 직업을 가지지 말라겠습니다. 첫째, 무기 판매, 살생 조장. 둘째, 인신매매, 인간의 존엄성 상실, 물건 취급. 셋째, 고기 생선 판매, 살생주장, 생명 존중 직간접으로. 넷째, 술의 판매, 주류업을 말합니다. 지혜가 종자가 없어지기 때문입니다. 술을 마시면. 다섯째, 독극물 판매, 생명과 혼돈하기 때문이다. 아함경에서 나오는 얘기입니다. 붓다의 말씀은 훌륭한 의사가 병을 알아서 약을 주었는데도 중생들에게요, 경전이나 말씀을 통해서 먹지 않는 것은 의사의 허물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와 같이 사람은 좋은 곳으로 인도하였는데도 실천하지 않는 것은 붓다의 허물이 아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불유교경에서 나오는 말씀입니다. 붓다는 의왕이다. 행동은 마음으로부터 일어나고 생각, 마음은 외부로부터 환경으로부터 움직인다. 본래 인간의 마음에는 선악이 따로 없다. 오로지 외부로부터 조건과 상황에 의해서 선과 악이 일어날 뿐이다. 그러므로 어떠한 환경을 만날지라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단속을 잘하는 것이 수행자이다. 정법 안장에서 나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지옥으로 들어가는 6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어떤 자들이 지옥으로 들어갈까요? 첫째, 술을 좋아하기 때문이요. 둘째, 남의 여인을 좋아하기 때문이요. 셋째, 도박에 빠지기 때문이요. 넷째, 방탕하기 때문이요. 다섯째, 나쁜 법과 사귀고 어울리기 때문이요. 여섯째, 게으름을 피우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조심해야 합니다. 초기 불교에서 믿음이란 것은 어떤 것이냐? 붓다의 가르침을 듣고요, 생기는 신뢰와 법을 사유하고 이해하고 실천해서 생기는 편안함, 즐거움, 밝음, 환희심, 흔들리지 않는 굳센 마음, 확고부동함, 그런 법을 가르쳐 주신 분에 대한 깨끗한 마음의 믿음이라고 했습니다. 맑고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말하거나 행동하면 즐거움이 그를 따른다. 그림자가 주인을 따르시지. 법구경 얘기입니다. 붓다의 말씀은요, 아무리 경전을 많이 외울지라도 이를 실천하지 않는 방탕한 사람은 남의 소만 세고 있는 소몰이꾼일 뿐 참된 수행자의 대열에 들 수 없다고 했습니다. 경전을 조금밖에 외울 수 없더라도 진리대로 실천하고 욕망과 분노와 어리석음에서 벗어나 바른 지혜와 해탈을 얻고 이 세상과 저 세상에서 매이지 않는 이는 진실한 수행자의 대열에 들 수 있다고 했습니다. 큰 바위와 그 어떤 바람에도 끄떡이지 않고 것처럼 지혜로운 사람은 비난해도 칭찬해도 흔들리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전쟁터에서 싸워서 100만의 대군을 이기는 것보다도 자기 자신을 이기는 사람이 가장 뛰어난 승리자라고 했습니다. 자기 자신을 이기는 일은 남을 이기는 일보다 뛰어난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 자기 자신을 억제하고 항상 절제하는 사람이 승리자가 된다고 했습니다. 승리자는 깨우친 자, 걸림없는 자, 번뇌가 사리된 자, 행복을 만드는 자라고 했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천령사 주지 인암 금강입니다.